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이 권 제일 장 오작교 작전 그 리얼 스토리. 은혜를 베풀 자에겐 은혜를, 심판할 자에겐 심판을. 작전 지역에서 베트콩으로 인식되는 자들이 있으면 자기 생명의 위험이 따르고 죽음의 위험을 각오해야 적을 생포할 수 있기 때문에 대개 현장에서 쏴 죽이는 것이 제일 안전하다. 유병장은 왠지 불안하니 쏴 죽이자고 했지만 나는 평소 생명을 사랑하는 정신으로 절대 쏘지 말자고 했다. 결국 여자를 죽이지 않고 살려줌으로 인하여 정보를 얻어 베트콩도 전멸시키게 된 것이다. 이날 유병장의 말대로 여자를 죽였으면 지하 벙커 속에 숨어있던 열다섯 명의 베트콩들은 고스란히 남아 전혀 잡을 수 없었을 것이다. 정보 없이는 작은 작전도 실패한다. 생명을 사랑하며 순리적으로 진행하니 정보를 얻어 아군의 피해 없이 전과도 많이 세우고 적들을 더 많이 소탕할 수 있었던 것이다. 전우들은 나를 보고 오늘의 상황 판단을 잘했다고 한마디씩 했다. 행위대로 죽일 자를 죽이고 살릴 자를 살려주었다. 또한 통역관은 자기 어머니와 아버지를 몽둥이로 때려 죽이고 어린 누나를 끌고 간 자들에게 원수를 갚겠다고 결심하고 살아왔는데 한국군과 함께 십오 년 만에 그 원수들을 찾아 모두 섬멸하고 누나와 상봉하였으니 이 사건은 참으로 뜻있는 오작교 작전, 그 리얼 스토리였다. 사랑은 미움보다 만배나 낫고 미움은 사랑보다 만배나 못하다. 생명을 잔인하게 죽인 자, 결국 자기도 잔인하게 죽음을 당한다. 악인이 악인을 심판하니 공의롭지 못하고 원수가 원수를 갚으니 잔인하도다. 자기 부모 때려 죽였다고 이를 갈며 때리는 저 사나이를 누가 말릴 자 있으랴. 총보다 몽둥이가 더 잔인하구나. 제 부모 죽인 자라 해도 저리 때린다고 한이 풀리랴.
인생 제 인력으로 한을 풀 수 없다. 하늘이 순리적으로 풀어주어야 미련 없이 한을 풀 수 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늘이 그 마음 알고 부모 원수 갚게 한 날이로다. 혈통 찾는 마음 긍휼히 보시고 기도해 주어 나를 통해 찾게 해 주었도다. 하나님이 그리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더라면 원수도 혈통도 어이 찾을 수 있었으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행하시니 모든 일마다 기적이로다. 인생 자기 행한 일, 때가 되면 그 행한 대로 받는도다. 자기 인생의 앞날을 알지 못하고 사는 것, 그 얼마나 저주스러운 삶이랴. 인생 모두 앞날을 모르고 각각 살아가는데 앞날에 무슨 일 닥칠 줄 그 누가 알랴. 인생 앞에 죽음이 밀려온다. 사람이 죽을 때 편히 죽는 것이 복이라는데 인생 선하게 살아야 편하게 죽고 편한 세계 갈 수 있으리라. 지혜의 잠언 제삼십팔 집 팔백삼십일. 자기 혼과 영이 자기 뇌, 곧 자기 마음, 정신, 생각과 통하지 않고서는 자기 육과 통하지도 않고 전달할 것을 전달하지도 못한다. 팔백삼십이. 뇌, 곧 마음, 정신, 생각은 나무 뿌리와 같고 혼은 나무와 같고 영은 나무에서 열린 열매와 같다. 뇌와 혼과 영은 상호 교통하며 교류한다. 팔백삼십삼. 육신이 죽을 때는 제일 먼저 뇌의 기능이 죽는다. 그 다음에 신경과 각 기관이 기능을 못하니 죽는다. 그러면 육신의 마음, 정신, 생각은 거기서 끝나고 그동안 육신이 행한 것과 그 마음은 혼에게 가서 육신의 행위대로 혼이 가지고 있게 된다. 팔백삼십사. 육이 죽으면 뇌의 기능도 끝나기에 육신의 마음, 정신, 생각은 더 이상 기능을 못한다. 그러나 혼이 육신의 마음, 정신, 생각을 이어받아서 제이의 육이 되어 가지고 있다. 혼과 영만 살아있으면 혼과 영이 육의 마음, 정신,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육이 살아있을 때의 마음, 정신, 생각과 똑같다.
팔백삼십오. 혼체는 영의 몸으로서 육체같이 존재하고 있다. 그러나 혼의 몸은 육의 몸과 같지 않다. 혼의 몸이다. 마치 나무 뿌리와 나무는 한 나무이지만 모양과 형상은 다르게 생겼듯이 육체와 혼체는 한 몸이지만 모양과 형상은 다르다. 혼체는 영에 속한 몸으로서 육체같이 손과 발, 각종 지체, 눈, 코, 입, 귀, 얼굴, 머리, 혼의 뇌가 다 있다. 육체 같은 살은 아닌데 혼체로서 살이 있다. 혼체로서 기능을 한다. 팔백삼십육. 혼체의 살은 육체의 살보다 더 부드럽다. 그런데 자기 육의 행위에 따라서 혼체의 살이 억세기도 하고 부드럽기도 하다. 육의 행위대로 혼체의 개성이 각양각색이다. 팔백삼십칠. 어떤 혼체는 자기 육의 행위에 따라서 미인이며 빛난다. 그러나 어떤 혼체는 자기 육의 행위에 따라서 무섭고 흉측하다. 자기의 육의 행위가 악하니 그 혼체가 무서운 짐승같이 변하고 험상궂은 얼굴이 된 것이다. 팔백삼십팔. 자기 육의 행위와 자기 혼의 행위에 따라서 혼체와 영체의 형상이 변화된다. 팔백삼십구. 세상의 만물도 그러하다. 씨앗의 품종에 따라서 각종으로 형체가 바뀐다. 이와 같이 자기 육과 혼의 행위에 따라서 그 혼체와 영체의 형상이 각종으로 바뀐다. 팔백사십. 육이 독재주의자, 살인자, 전쟁 도발자, 폭력자라도 육의 얼굴과 육의 모습은 일반 사람과 같이 생겼으니 겉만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른다. 그러나 육의 행위에 따라 혼체와 영체의 형상이 바뀌니 육이 악한 짓을 많이 한 혼체와 영체의 얼굴과 몸은 짐승같이, 괴물같이, 뱀같이, 벌레같이 흉측한 형체로 변해버렸다. 고로 혼의 세계나 영의 세계에 가보면 자기 육의 행위대로 혼체와 영체가 바뀌어 살아가니 속일 수가 없다.